사람들은 한국과 일본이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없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한국과 일본은 서로 희망을 향하여 전진할 수 있습니다. 인도와 영국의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인도는 약 이백 년 동안 영국의 통치를 받았습니다. 그 시대는 가난으로 얼룩진 기간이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인도는 대학살, 식량위기, 포리와 억압 등으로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결국 인도는 분열에 직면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인도와 영국은 과거를 잊고 상호 성장과 발전을 위해 문제를 해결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고 해결할 수 있다면 한국과 일본도 하나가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우리가 국가의 성장을 우선으로 한다면 두 나라의 관계가 좋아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과거의 역사를 바꿀 수 없지만 현재의 노력으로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 과거를 잊고 미래를 내다봅시다. 대안이 보이지 않는 것을 이겨낼 용기가 없다면 절대로 바다를 건널 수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먼저 두 나라는 동북아시아의 안보의 가장 중심이 되는 중요한 나라이므로 미국과 중국의 경제적 대립 구도에서 한국과 일본은 서로 협력해야 합니다. 한국과 일본은 서로 상생협력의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두 나라는 무역과 교육, 과학, 기술 분야에서 협력하며 대중문화를 통한 문화적 교류로 관계를 돈독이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한국과 일본은 국가 간에 더 많은 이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한국은 수출 지향적인 산업 체계이고 일본은 완제품을 위한 부품 제공 기술력이 뛰어납니다.
합니다. 일본은 한국의 필요를 채워줄 수 있습니다. 한일 간의 장기적인 협력 관계를 구축하기 위해서는 두 나라가 공동의 미래 비전을 세우고 함께 발전시켜야 합니다. 전략적 목표를 공유하고 같이 그 목표를 실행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다면 두 나라는 상호 지원을 통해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또한 일본의 망가 문화가 있듯이 한국은 한류가 있습니다. 문화적으로 양국의 문화가 전 세계에 미치는 영향을 상상해 봅시다. 이제는 아시아 소프트 파워가 세계 문화를 지배할 때입니다. 나폴레옹은 말했습니다. 꿈을 꾸고 믿을 수 있다면 이룰 수도 있다. 꿈처럼 보이지만 저는 믿습니다. 그렇게 많은 생각을 하고 있는 저는 떠오르는 태양이 잔잔한 아침을 퍼뜨리는 미지의 세계를 꿈꿉니다. 우리 모두 함께 힘을 모아 한국과 일본이 과거의 차이를 극복하고 서로 희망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세계에 보여줍시다.